네, 이번 시간 한 남자 인물 준비했습니다. 1972년 8월 29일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사주가 참 뭐 빛이 나야 된다 해야 되나? 사주가 정말 저는 솔직히 이런 사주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 좋아한다는 말은 이왕 태어났으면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참 파도도 맞고 큰 고력도 맞고 쓴맛 단맛 다 받고 이렇게 좀 살아가면 재밌어요. 솔직히 힘들 때는 그 참 말로 표현을 못할 만큼 힘들지만, 근데 이 사주를 보면 이 사람의 기운을 보면 사주의 고력이 따라가는데 이상하게 그 조상의 덕을 보고 살아온 자손인 것 같아요. 뭔가 큰 실패 없이 뭔가 이렇게 사람이 이런 사주는 정말 바닥을 찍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은 바닥을 찍는 게 없이 그냥 잔잔한 파도를 타면서 위로 상승하는 그런 사주의 기운을 가진 거다. 조상들이 너무나도 이 자손을 이뻐하고 보살피고 있다. 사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 흔히 말해서 결혼을 일찍 해서는 안 되고 결혼을 늦게 하는 게 맞다. 현재는 가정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이고 처가 보이고 자식도 보이는 사주거든요. 그런데 옛날처럼 그렇게 뭔가 빛이 되어서 활동을 하는 거는 보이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내년이나 되면 국내, 우리나라보다는 해외 쪽으로 뭔가 활동하는 건 좀 보여요. 뭐 해외, 그러니까 뭐 가수면은 뭐 해외 콘서트를 한다든지, 뭐 예를 들어서 뭐 배우면은 외국에서 뭐 촬영을 한다든지, 이런 게 좀 내년부터 어떻게 보면 올 계묘년이 지나고 지금까지는 조금 중간에 잠잠했다 하더라도 내년부터 되면 뭔가 조금은 이 사람 이름이 조금 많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을 봤을 때 처복, 우리가 남편 복이 있나요? 처복이 있나요? 이런 것도 물어보잖아요. 이분 봤을 때 처복이 없는 건 아닙니다. 처복이 있습니다. 처도 돈이 많은 사람이에요. 처에 돈이 많다고 해서 처복이 있다는 게 아니라 처복으로 이 사람도 금전을 이 뭐라 해야 되노? 좀 상승시키는 처복으로 금전이 조금은 이렇게 더 올라가고 그런 기운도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복이 있다는 말도 나오고, 건강이나 큰 사고수나 이런 거 봤을 때는 뭐 특별하게 그렇게 뭐 나쁜 거 찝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진 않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이 사람 봤을 때 지금까지 조용했다면, 활동이 없었다면 아마 제가 아까 말한 대로 내년쯤 이렇게 좀 되면 활동을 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사주 좋네요. 이 사람 정말 사주가 뭐라 해야 되노? 좀 정말 힘들게도 살아야 되고 해야 되는 사람인데 전혀 그런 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는 조상이 정말 보살피고 있다는 거거든요. 조상의 덕을 많이 보네.
힘들게 살았어요.
사람이요?
예, 하는 것마다 실패해야 되고 안 풀려야 되고 그렇게 돼야 돼요. 조상이 정말 많이 닦아준 것 같은데, 이 자손을 위해서 누군가가 우리가 흔히 말해서 자기 부모가 이 자손을 빌어줬는지 할머니 할아버지 자에서 빌어줬는지, 정말 우리가 이제 이런 친구는 이런 분들은 칠성님 전에 이름 사주팔자를 올려서 평생을 빌어줘라 이런 말이 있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많이 빌어줘야 되는 친구인데, 제가 볼 때는 살아온 거를 이렇게 보면 큰 고력 없이 뭐 이 사람 나름대로 힘든 거는 있었겠지만 정말 안 풀렸다거나 이런 거는 뭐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괜찮네요. 누굽니까?
이분은 엄청 대단한 분이에요.
누군데요?
배용준 씨요.
욘사마.
네, 네네네. <laughs> 맞아요. 거의 뭐 굴곡 없이 계속 탄탄대로 승승장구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솔직히 이런 사주를 가지고 이렇게 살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힘든 거를 바꾸기 위해서 이제 어렸을 때 우리가 명다리를 올려줘라, 너그애를 많이 빌어줘라, 그리고 이제 하는 일에서 뭔가 고력을 안 맞으면 조상한테 이렇게 많이 빌어라, 우리가 이런 말을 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누가 돌보고 있는 것처럼 정말 많이 빌고 닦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런 사주. 앞으로도 크게 문제될 거는 뭐 배용준 씨라고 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앞으로 크게 뭐 문제가 되거나 이슈가 되거나 뭐 산이 뭐 산이 한다거나 이런 거는 보이진 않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